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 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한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바닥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기 시작하셨다. 그리고 줄곧 그들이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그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에 있느냐? 너를 단죄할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오늘 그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의 이야기와 저번에 나온 그 탕자의 비유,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래도 다 말아먹고 왔는데 그 아들을 아버지가 매일 나가서 지켜보다가 끌어안고 이제 아버지가 용서하는 그 탕자의 비유하고 이 두 이야기는 정말 가장 중요한 얘기 같아요. 가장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특히 세례를 준비하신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꼭, 꼭 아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 탕자처럼 그 다 말아먹은 그 아들을 끌어안고 용서해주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죠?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왜 미운 것도 없고 괘씸하지도 않고 속에서 분이 끌어오지 않겠어요. 하지만 내 아들이라고 끌어안는 것인데 그게 바로 하느님의 마음이다. 하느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다라는 거하고 오늘 복음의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 이야기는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가 막힐 정도로 중요한 얘기니까 이 두 가지 얘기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 근데 간음하다가 잡혀왔잖아요. 보면 이게 보면 잡았다는 거예요. 잡아서 끌고 온 거예요. 잡았다, 끌고 와서 세웠다. 사람들 앞에서. 이게 얼마나 가련한 여자입니까? 근데 간음은 혼자 해요?
여기는 이 사람들은 보면은 남자가 내빼든지 아니면 남자는 보내주는 거예요. 보내주고 여자만 잡아온 거예요, 여자만. 그러니까 정의롭지 못한 거죠. 보면 우리가 정의롭지 못한 게 많습니다. 교회 안에도 많고 또 우리 안에도 많아요. 정의롭지 못한 게 많아요. 예. 편견도 많고 차별심도 많고, 어? 예, 그게 많아요. 예. 옳지 않은 일을 우리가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 복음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좀 정의로워야 된다. 약한 사람 보호해주고 정의롭게. 근데 이 바리사이하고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다. 봐라, 모세 법대로 해, 법대로 해, 법대로 해, 법대로, 규정대로 해, 규정대로. 우리가 얼마나 이런 말 많이 해요. 어? 법대로 해, 법대로. 그 사람은 그 당해도 싸. 그냥 처벌해야 돼. 우리가 그런 말 얼마나 많이 해요. 예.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야, 규정대로 해, 규정대로, 법대로 해, 법대로. 예. 근데 이 율법학자들하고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겁니다. 법대로 하면은 너는 내 편이고, 법대로 안 하면 너 이제 내 적이야, 적. 어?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럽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 한국 정치 보고 정치 보고 다 그래, 다 세상이 다 그래요. 내 편 아니면 다 내 적이야. 그죠? 성당 안에서도 그래. 내 편이면은 내가 하고, 내 편 아니면 저거는 이제 어떻게 좀 해봐야 돼. 손 좀 봐야 돼. <laughs> 예. 그런데 예수님 그런 마음 속에는 정말 자비로운 마음, 너그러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막 사람들이 다그치니까 뭐라고 하시냐면은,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돌로 쳐봐라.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돌로 쳐봐라. 참 기가 막힌, 예수님 정말 기가 막히신 얘기예요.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먼저 쳐봐. 칠 놈이 누가 있어요? 어떨 때는 내가 더 큰 죄인이거든. <laughs> 내가 더 많은 죄를 졌거든. 나 그거 수없이 느낍니다. 어? 수없이 느껴. 예, 예. 나는 그 고해성사 들으면서 신자들이 뭐라 그러시면 내가 참 나는 더 큰 죄인입니다. 어? 예, 그런 말 많이 느껴. 예. 내가 어떻게 감히 단죄를 해? 어떻게 감히? 예? 감히 어떻게 내가 단죄를 해? 예. 하느님이 계시는데, 왜냐면 내 마음속에 더 죄가 많은데. 예, 예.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한 사람 한 사람 떠나는데, 나이 많은 자들로부터 한 사람 한 사람 떠나. 나이를 드시면은 정말 지혜, 정말 자기를 알게 되잖아요. 그죠? 나이를 드셔서 더 속은 더 좁아지고 성질만 나빠지고, 어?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근데 연세가 드실수록 더 지혜로우시고, 그래서 나이 드신 어르신들부터 한 사람 한 사람 떠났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무도 너를 단죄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아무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겠다. 어? 참 예수님 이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사이하고 율법학자들의 종교는 사랑의 종교가 아니요, 심판과 판단의 종교예요. 심판과 판단. 근데 하나님의 종교는 자비의 종교예요. 자비. 사랑하는 종교, 자비하는 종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겠다. 가거라. 이제부터 죄짓지 마라. 얼마나 기가 막힌 말입니까? 이제부터 죄짓지 말아라. 참, 참 기가 막힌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배우는 게 이게 종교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이 그리스도교의 핵심은 이 자비로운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뭐 딴 게 뭐 이렇게 대단하겠어요? 어? 딴 거 좀 몰라도 되고 실수해도 되고 하는데 이 자비롭고 너그러운 마음, 이 탕자의 비유처럼 사랑하고 용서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거냐 저거냐 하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해도 걸리고 저렇게 말해도 걸리는데 이거냐 저거냐 대답 안 해주시고 제3의 길을 제시합니다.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 참 예수님께서 굉장히 지혜로우신 거예요. 근데 제가 군대에서도 군인들이 자살이 굉장히 많아요. 어린 병사들이 와가지고 자살이 많은데 무슨 일만 있으면 쉽게 자기 인생 끝이라고 생각해. 응? 뭐 이혼을 당했든지 크레딧 카드 빚이 너무 많고 무슨 일이 생기고 뭐가 생기면은 끝이다 하고 군대에서 자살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병사들에게 가르치는 훈련 중에 하나가 PIIT 트레이닝이 있어요. PIIT, Put it into perspective. Put it into perspective. 세상이 다 끝났다고 난리를 치는데 병사들이 아, 그게 아니라 그걸 이렇게만 보지 말고 저렇게만 보지 말고 저 이렇게 봐봐. 응? 이렇게도 보고 그러면은 세상이 끝난 게 아니야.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문이 열릴 수도 있고 힘들고 어렵지만 새롭게 할 수가 있는 일이야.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일이 닥치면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이거냐 저거냐. 근데 이렇게 새롭게 보면은 put it into perspective, 새로운 눈으로 보면, 새로운 관점으로 보면은 그게 희망이 되고 새로운 기회가 되고 새롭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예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절망과 좌절과 괴로움의 눈으로 보지 말고 이것을 하느님의 눈으로 보게 되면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되고 성장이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하느님의 눈으로 새롭게 보면은 이게 오히려 그 속에 하느님의 목소리가 새로운 길을 걸어라, 새롭게 쇄신하라, 회개하라는 그런 길이 목소리가 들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의 말씀대로 정말 정말 자비롭고 자비롭고 용서하고 그리고 정의롭고 이렇게 이 여인처럼 사람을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 자비롭고 사랑하는 그런 우리 신앙인이 꼭 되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영세 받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탕자의 비유와 간통하다가 잡힌 여인의 비유는 꼭 알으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세례받는 분들 앞으로 나오십시오.